교류와 협력은 남북을 하나로 묶는 수단인 것은 사실입니다. 하지만 자치단체에서 이 사업은 시기상조라고 보며 우리가 구태여 예산을 들여서까지 시행하느냐 하는 것에 있어서는 반대입니다. 구 일반 회계의 출연금과 기금의 운영으로 발생되는 수익금.
그 정당 내용하고 다른 내용 아니에요, 본인? 아, 어, 하, 어, 하셔요, 하셔, 하셔.
이 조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김준성 의원께서는 왜 여기 다시 또 지금 반,
어, 그, 그, 그쪽 정당 내용하고 다른 거
네, 의원님 질의해 주시고.
왜 지지시킵니까?
하세요.
사과하세요.
뭘 사과합니까?
아니 왜 지금 조례에 대해서 내 반대 의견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?
아니, 나는 오늘
이 조례에 대한 의견을 개진할 수 있지 않습니까?
아, 하세요.
김태현 의원님.
할 수 있습니까? 없습니까?
하세요.
대답부터 하세요.
잘하셨어.
할 수 있는지 없는지 말을 해보세요.
어, 할 수 있습니다.
할 수 있냐 있습니까?
잘하셨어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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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런데 왜 중간에 그만두게 합니까?
아유, 잘하셨어요. 누가 중단해.
그런 식으로 하지 마세요.
정숙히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
노예 노원구의 재정 상태를 보더라도 이런 부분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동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